제가 좋아하는 게 사실 아몬드랑 오징어거든요. 제가 남들한테 드시지 말라고 하면서 <laughs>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실제로 턱관절 장애도 좀 오고요. 치아 손상에 의한 통증이나 이게 발생이 되더라고요.
저도 진짜 아몬드 오독오독 씹어 먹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조금은 줄여야 되겠네요.
그래도 건강하실 때 또 맛있게 먹는 게.
저희가 준비한 OX 퀴즈 타임이 있어요. OX 주시죠? 네. 자, 1번 문제. 사랑니는 안 아파도 뽑는 게 좋다. 하나, 둘, 셋.
오, 사실 예, 살짝 이렇게 하시길래.
<laughs> 사실 사랑니 빼는 기준은 통증의 기준은 되는 건 아니고요. 저희 병원은 특히나 40대, 50대 분들이 사랑니를 빼러 많이 오세요. 근데 그때 뺐을 때는 발치 자체도 좀 어렵고 빼고 나서 합병증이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두고 봤을 때 향후에 좀 좋지 않을 거라는 판단이 되면은 상담을 하시고 나서 예방적 차원에서 좀 젊은 시절에 이때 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대부분은 문제가 되거든요. 경우에 따라서는 두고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 난 상태, 앞으로 어떨지를 한번 판단하는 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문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충치 때문에 죽을 수도 있다. 하나, 둘, 셋.
아, 죽을 수도 있어요?
물론 충치 자체가 사망에 이르게 하지는 않는데요. 응급실에 왔었던 분인데 감염이 되게 심하게 오신 분이 있었는데 그 원인을 찾아보니까 다른 게 아니라 충치가 오랫동안 방치해뒀더니 그게 감염의 원인이 돼서 치조골에서 골로 퍼져서 결국은 감염이 생겼더라고요. 그 환자분이 결국은 종격동까지 가는 바람에 수술하기 전에 돌아가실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를 permission을 받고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 당시 레지던트 입장에서는 치아 문제 때문에 이렇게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충치에 대해 좀 경각심을 갖자는 의미로 해서 죽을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O를 들었습니다.
맞아요. 충치를 계속 방치하게 되면 그게 안쪽까지 감염이 심해지는 경우에는 앞쪽으로는 이 가슴 종격동까지 갈 수도 있고 뒤쪽으로는 척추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충치는 조기에 검진하고 치료를 하는 게 좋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충치 때문에 죽을 수도 있답니다.
<laughs>
치과로 가세요.
그럼 세 번째입니다. 임플란트는 반영구적이라는데 평생 쓸 수 있다. 하나, 둘, 셋.
왜요? 평생 쓸 수가 있어요? 세상 좋아졌구먼. <laughs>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처음 개발된 시초가 정형외과 의사 브레네막이라고, 그분이 티타늄이라는 게 골에 유합된다는 걸 알면서 개발이 됐는데, 시작은 해외에서는 1980년, 90년대인데요.
네.
본격적으로 잘 심어서 쓰게 된 거는 90년대 이후입니다. 우리나라 이제 임플란트들은 한 2000년대, 2010년도 그러다 보니까 장기적인 데이터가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저도 경력으로 봤을 때 최대 15년, 16년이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아직까지 잘 쓰고 계세요. 제가 이제 해드렸던. 그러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를 봤을 때 돌아가실 때까지 쓰신다면 이게 반영구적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일단 O를 들었고요. 아직은 60년, 50년의 데이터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반영구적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영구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관리를 잘 해주면 생각보다 아주 오래 쓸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자연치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치도 사실은 이걸 평생 내 이 치아 쓸 수 있을지 없을지는 알 수는 없잖아요. 임플란트도 결국은 잘 해놓은 거를 관리, 또 추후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계속 쓸 수 있을지 없을지가 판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즉석으로 마지막 문제를 좀 만들어 봤는데요. 치과 의사는 아몬드랑 오징어를 안 먹는다. 하나, 둘, 셋!
이건 뭐 다 드시죠. <laughs> 아몬드 얼마나 맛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게 사실 아몬드랑 오징어거든요. 제가 남들한테 드시지 말라고 하면서 <laughs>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실제로 턱관절 장애도 좀 오고요. 치아 손상에 의한 통증이나 이게 발생이 되더라고요. 제가 경험을 하니까 확실히 이건 좋지 않다라는 걸 또 알 수는 있어서 저도 좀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저도 진짜 아몬드 오독오독 씹어 먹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조금은 줄여야 되겠네요.
그래도 건강하실 때 또 맛있게 먹는 게
요즘 소소한 기쁨이 있으실까요?
제일 큰 건 전 가족이에요.
네.
음.
일을 하다가 따로 이렇게 보내는 시간들이 최근 들어서 더 감사하고 좀 좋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 주변의 가족뿐만 아니라 이제 멘토가 될 수도 있고 새로 만나는 분, 이런 것들도 저한테는 큰 기쁨입니다. 사람에 대한 관계성의 기쁨을 얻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멋진 치과 교수님으로 영상이 나갈 것 같은데 이거를 보고 있을 자녀들에게 한마디 영상 편지 써주실 수 있으세요?
나왔다.
아빠 나왔다! 아빠 나왔다!
와, 정말 뒤로 갈수록 되게 어렵네요. <laughs> 쉬어가 유준아, 아빠가 집에 가서 좀 힘든 모습을 많이 보이는데 일터에서는 좋은 훌륭하신 분들하고 같이 또 즐겁게 또 멋지게 일을 하고 있단다. 커서 어떤 걸 하고 싶은지 모르겠지만 너희들이 하는 일들이 관계 속에서 또 만남에서 또 하는 일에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을 했으면 좋겠어. 사랑해. <laughs>
너무 뭉클했어요.
아, 너무 그쪽이었나요? <laughs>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혹시 있으신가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잠깐 좀 다른 세계에 좀 들어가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그게 어디 가거나 그런 것도 좋지만 책이나 그런 것들을 좀 통해서 그 세계에 좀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어,
뭐 만화책이 되기도 하고요. 소설 같은, 아이들이 초등학생인데 아이들이 보는 책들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현실을 좀 잊고 다른 세계를 좀 경험하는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책이 좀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laughs> 보다 보면 재밌습니다. <laughs>
노티스?
Lotus?
Yes!
Yes. 가르치다라는 뜻의 라틴어에서 유래한 말인데요. 미술관이나 박물관에서 작품을 해설해주고 소개해주는 사람을 일으키는 용어인데 우주별 닥터스에도 병원에 있는 미술품을 해설해주시는 분의 인터뷰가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잠깐 자르고 보고 하면 안 되나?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객관식이고요. 네. <laughs> 1번 도슨트, 2번 도토리묵. 네, 정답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게 어렵죠.
네, 어려워요.
제가 좋아하는 걸로 선택을 합니다.
네.
1번 도슨트로 하겠습니다.
네, 정답. 네.
감사합니다. 우주별닥터스 출연해보니까 앞으로 더 좋은 정보랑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많은 컨텐츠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